하나님 우리 이름을 부르는 이유가 뭐냐? 한 가지를 주고 싶은 거예요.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여러분, 예수님의 평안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의 평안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내게 있는 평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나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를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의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울타리를 쳐주시고, 이 모든 것은 왜입니까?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복을 주기 위함이라는 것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 우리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는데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보좌 우편에는 예수님이 기도하고 계시고 성령님은 지금 우리 속에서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가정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흩어져 있든지 우리는 다 하나님 예수라는 이 울타리 안에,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안에, 하남교회라는 울타리 안에서 우리 예수님 기도의 제목처럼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하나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 하나가 되셔야 됩니다. 지금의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가운데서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을 여러분 가졌다면 이것은 복 있는 사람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교회의 소중함을 알 수만 있다면 오히려 이것이 내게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복이 있는 사람은 성전을 사모하는 사람들이에요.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던 다니엘처럼 이 환난이 다 지나가기까지 여러분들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업장에서 하루에 세 번씩 이 하남교회를 향해서 마음을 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남교회 성도 모든 성도 여러분, 담대하게 주의 평강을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